명절이 끝나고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. 명절 끝나고 처음 나오는 날인데요. 태풍도 지나가고 지금 연휴 며칠 쉬고 오니까 요렇게 분추, 제가 연휴 쉬기 전에 분추 다 뜯어서 갔거든요. 한 4일 만에 분추가 이렇게 자라네요. 정말 빨리빨리 자랍니다. 자, 요쪽에 나무 제가 다 비웠어요. 너무 우거져서 여기 지금 응지가 져갖고 자꾸 꽃들이 죽더라고요. 그래서 다 잘라냈는데 뽕나무 저쪽에도 여기도 원래 이만큼 저 위에 큰 거는 저만큼 자랐죠? 네, 근데 옆에 가지 다 잘라냈습니다. 한결 좀 시원해 보이네요. 이제 호박꽃하고 오이꽃이 거의 다 이제 말라서 저물고 있어요. 저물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여기 요쪽으로는 아직 호박꽃이 있네요. 여기 호박이 달리는 꽃은 아니고 요거는 수술 호박꽃이네요. 잎사귀 많이 죽었죠? 날이 추워지면 이제 다 마르겠죠? 여기 암술도 있네요. 호박 예쁘죠? <laughs> 여기 호박에 달린 꽃들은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도 호박이 달렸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이쪽 뒤에 풀 엄청 무성했었는데 여기 건물주 아저씨들이 명절 전에 와서 싹 다 베어줘서 깨끗해졌어요. 제가 요쪽까지는 손을 못 대고 풀을 못 뽑았었는데 너무 깨끗해서 좋아요. 제초기, 그 산소 제초하면서 이쪽에 한번 관리하고 가신 것 같아요. 가지 올해는 하나도 안 달렸습니다. 하나도. 한 개도 못 먹어봤습니다. 왜일까요? ip사귀도 많이 떼주느냐고 떼주고, 거름도 좀 주느냐고 주고 그러는데 꽃은 피는데 수정이 안 돼요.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? 아니면 아직 덜 자랐나요? 어쨌든 가지는 한 개도 못 먹었습니다. 파 제멋대로 자라고 있죠? <laughs> 눕혀서 심어놨는데 여기저기 똑바로 올라온 애도 있고 쓰러져서 아직 누워있는 애도 있고 어쨌든 풀같이 보이지만 대파입니다. 대파. <laughs> 대파. 요거 장미바이솔이죠? 장미바이솔. 풀이 이렇게 자랐네요. 장미바이솔. 장미바이솔. 비를 많이 맞았는데도 멀쩡합니다. 오히려 더 크고 건강해졌습니다. 예쁘죠? 여기 요만큼 반절만 있었는데 제가 봄에 꺾어갖고 요쪽에 몇 개 몇 개, 아이고, 아이고, 좀 봄에 이렇게 몇 개 몇 개 이렇게 꽂아놨더니 여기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퍼졌네요. 이쪽은 거미줄 바이솔인데 올해 비 많이 와서 다 죽었나 봐요. 없죠? 여기 작은 거 여기 요렇게 조그맣게 얼굴을 아주 진짜 조그맣게 요렇게 돌돌 말고 있습니다. 거미줄 바이솔인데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애들이 죽을까봐 자기 몸을 움츠려 두는가 봐요. 근데 이제 좀 펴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움츠리고 있네요. 요쪽에도 제가 옮겨 심었는데 너무 조그맣죠? 그래도 쬐끄만 것들이 아직 살아는 있습니다. 풀이 더 활기차게 살아있네요. 자, 올해 좀 늦게나마 그래도 안 매운 오이고추, 오이고추 이렇게 전에 오이고추 하나도 안 나갖고 못 먹는 줄 알았거든요. 이 자리가 안 좋은 것 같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<clears throat> 그게 아니었습니다. 수정이 안 돼서 고추가 이렇게 계속 초반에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수정이 안 돼갖고 열매가 안 달린 거였어요. 이 비가 좀 그치고 나니까 그래도 꽤 달리네요. 요즘 계속 아사기 오이고추 계속 먹고 있습니다. 저 벌들이 날아다니죠? 저렇게 벌들이 날아다녀야 열매가 잘 달리는데 한동안 비가 너무 계속 와갖고 여기 저 꽃에 지금 벌이 앉아 있습니다.
그래서 열매가 안 달렸었거든요. 내년에 요 자리에다가 다시 한번 심겠습니다. 그 농사 지시는 분들이 이제 고추 농사 지면은 다음 해에는 다른 곳에 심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내년에는 딴 데로 옮겨서 심을까 했는데 아닙니다. 한 곳에 같이 심어도 잘 됩니다. 다만 비가 어지간히 적당히 와야 됩니다. 그래도 다행인 게 여기가 그 밑에 바닥이 다 돌밭이잖아요. 장마 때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물이 금방 잘 빠져서 병충해가 없어요. 이 고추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물이 잘 안 빠지면 잘 물르고 썩고 병충해가 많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런 건 없어요. 그래서 자리는 되게 고추 농사 짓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도 한번 더 심어볼 생각입니다. 자, 아우, 올해 여기도 파가 있죠? 제멋대로 자라고 있는 대파, 실파 같지만 대파입니다. 자, 요거 보세요. 요거 마널이라는 바위솔인데 요게 아주 조그맣게 있었거든요. 오, 근데 뭐 한창 지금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 예쁘죠? 이런 맛의 바위솔을 키우는 것 같아요. 그냥 심어서 툭 던져놓고 한참 만에 와서 보면 정말 다른 모습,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이런 맛에 밖에서 노지에서 키우는 바위솔. 또 겨울에 되면은 얘네들이 다 오므라들어서 정말 죽은 것 마냥 한껏 움츠려져 있거든요. 그래서 얘네 다 죽었나 이러다가도 봄, 가을 이렇게 날씨만 괜찮으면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. 마널이라는 바위솔입니다. 자, 토끼풀도 같이 자라고 있네요. 스피노사 바위솔입니다. 스피노사. 요거 조그만 거에서 여기로 옮겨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얘가 연화바위솔, 연화바위솔이죠. 상추. 자, 이 아이들은 제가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.
자, 이 아이들은 잎꽂이로 키운 아이들. 자, 많이 컸죠? 풀도 많이 컸네요. 자, 여기 진짜 제가 여기 갖다 놓을 때는 이렇게 많이 클 거라고는 기대 못했는데 장마까지 잘 이기고 잘 컸습니다. 겨울 되기 전에 옮겨 심어서 예쁜 꽃병에, 아니 예쁜 곳에 옮겨 심어서 집 안으로 들여놔야 돼요. 집에서 키우던 잎꽂이들은 다 죽었어요. 집안에서 키우던 건 다 죽었는데 그냥 여기 던져놓고 나 몰라라 내비뒀던 애들은 뭐 죽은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잘 자란 아이들도 있습니다. 잎꽂이 여름 무서워하지 않고 그냥 한번 던져놔 보세요. 자연이 잘 키워준답니다. 연화바이설 올봄에 제가 여기다가 분양한 아이들인데 분양한 아이들이 더 잘 됐어요. 원래 모주는 지금 아까 여기 모주는 많이 죽었어요. 왜 죽었는지 영양분이, 아이고, 모주는 많이 죽었어요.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옮겨 심은 아이들이 잘 돼서 괜찮습니다. 자, 텃밭. 호박꽃이, 이게 호박이 질 때 좀 아쉽기는 한데, 그래도 이 호박만큼 저한테 삼계절 내내 즐거움을 주는 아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꽃도 계속 펴주고 열매도 계속 내주기 때문에 호박은 필히 꼭 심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이 토마토는 이 까치가 파먹었네요. 벌레가. 그죠? 별로 못 먹어봤어요, 토마토는. <laughs> 제가 텃밭 둘러보기 오랜만에 해봤는데요. 하늘이 또 심상치가 않죠? 비가 또 올 것 같습니다. 아침인데도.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